엄청 맛있겠죠?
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한풀이 한잔하고 풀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고 맛있는 오삼겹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개맛있어.
한풀이에요. 자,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, 한풀입니다. 오늘 가볼 곳은 또 온수역 바로 앞에 터프네 이모 포장마차라는 곳이 있대요. 스근하게 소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터프네 이모 좋습니다. 일단 도착은 했어요. 가시죠. 사 번 출구 진짜 바로 앞에 있네요. 네.
일단은 제가 시킨 거는 오삼겹 일 킬로그램에 제가 듣기로는 만 육천 원이라고 들었고요. 이게 맵기도 조절이 가능하네요. 여쭤보니까 매운맛이랑 또 좀 덜 매운맛 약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예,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안 매운 걸로 부탁을 드렸고요. 근데 사실 여기가 안주가 되게 많아요. 이게 제가 듣기로는 오삼겹이랑 삼겹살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는 거 빼고는 다 가격이 동일하다고 들었거든요. 비 오는 날 예, 이런 분위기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한풀이처럼 이렇게 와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진짜 많구나. 감사합니다. 예.
남으면 싸드려도 돼요.
아, 되게 짜는 게 포장이 가능할까요? 대박. 자, 일단 이거 굽기 전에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 보시면은 야채도 되게 많고요. 여기 보면은 오징어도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드시고요.
와우.
또 하나 이렇게 걷어내면 되니까 일단 알겠습니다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소주는 어떤 거 드릴까요?
어, 저 세로로 오늘 가보겠습니다. 아, 진로 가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왜, 씨. 한잔하고 푸시죠. 하... 여기는 사실 이 view가 안주야. 이게 지하철 지나다니는 곳이고 바로 앞에 있어요. 이게 지금 일 차전인데 옆에 보면 더 남았죠? 말이 안 되죠? 아, 가게 내부예요. 맥주도 한잔 할게요. 예, 좀 가져올게요. 이거 셀프네, 보니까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요. 음.
이거 다 잘라 잘라.
어, 예, 예. 아, 제가 고기를 잘 못 구워가지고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
아, 이렇게 약간 볶듯이.
네, 이렇게 이렇게 볶듯.
아, 너무 맛있겠다. 사장님, 이거 호일 타면, 탄 쪽은 어떻게 해야 돼요, 이거? 아, 죄송해요. 제가. 아, 예, 죄송합니다.
떡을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네네. 와, 양념 너무 맛있는데, 사장님. <laughs>
보셨죠? 이걸 갖다 이렇게 하면.
아, 이렇게.
여기다가 이제 조금만, 조금씩만 얹어, 얹어 놓으면 안주가 끊기지 않겠죠?
아, 좀, 조금씩 더 이런 식으로. 아, 아, 그러네요.
사장님 먹자랄. 아, 감사합니다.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네요. 네.
칠 년을 잡으세요. 이 자리에서 칠 년.
아, 이십칠 년이요? 제가 만으로 이십칠 살입니다. <laughs> 예. 근데 지금 저 혼자밖에 없어서 그렇지 사실 손님 많으면 사장님이 이렇게 해주시거나 그러지 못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, 난 왜 안 해주지? 이런 사람 없기를. 이런 식으로. 아, 이거 끝났다, 이거 그냥. 와. 와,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와. 와, 여기 가성비 갑이다. 제가 지금까지 리뷰를 좀 해왔지만 여기가 최고인데? 음. 많이 오세요, 그냥. 음. 너무 좋아. 음. 진짜 동네 친구들 오면은 같이 한번 와야겠다. 가까우니까 저는 또. 짠. 미쳤죠? 삼백육십 도 view. 음. 짠. 다들 한잔하고 푸시죠. 좋다. 음. 아. 음. 아유, 김치가 대박이네. 이게 매운맛은 제가 안 먹어봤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그냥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저처럼. 제가 진짜 매운 거 못 먹거든요. 자, 아까 시켰던 맥주. 딱. 좋았다. 아, 이거 맥주 또 목마를 때 한잔 하면은 또 끝나거든요, 사실. 자, 한잔하고 푸시죠, 다들. 아이고. 어, 저는 이렇게 소맥보다는 확실히, 어떤, 저는 이렇게 소맥보다는 확실히 그냥 맥주만, 음, 맥주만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요, 사실. 음. 이거 그냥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, 그냥. 음. 하. 음. 음. 터프네 이모 포장마차. 완전 강추입니다.
음, 아, 너무 좋다 진짜. 이거 호일을 한 번 더 바꾸는 바이브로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배웠거든요 사실.
안 되죠?
어, 예, 제, 제가 해보겠습니다.
제가
아, 예, 사장님. 아, 사장님 쉬시는데.
드릴 수 있어요.
아우, 사장님, 아우, 죄송해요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<laughs>
아니, 어떻게 이렇게 하시지?
어, 이거 제가, 제가 할게요. 어이구.
조금만.
아, 사장님 감사합니다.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다들, 예, 한잔하고 푸시죠. 한 거야. 음, 음. 아, 좋다. 진짜 맛있다. 이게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조합을 좀 다르게 할 수가 있잖아요. 오삼겹이면 오삼겹으로만, 뭐 오징어면 오징어만, 떡이면 떡이만, 야채면 야채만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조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먹을 때마다 달라져요, 맛이. 팔찌 이쁘죠? 제가 첫 촬영 때부터 끼고 있던 팔찌입니다. 짠. 여러분 한잔하고 푸시죠. 행복. 와, 너무 좋다. 음. 자, 이거 봐라. 이게 지금 내가 먹고 있는 그거고 이만큼이 더 남았어. 음. 아, 이번엔 성공이죠? 혼자서도 해내죠? 사실 누구나 다 하는 걸 제가 못하고 있었던 거죠. 아, 근데 이거 고기가 줄지가 않네. 대박이다. 너무 좋다. 본격적으로 좀 먹어볼게요. 자, 한잔하고 푸시죠. 아, 음. 음, 음. 와.
예, 맞아요.
<laughs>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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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하고 푸는 바이브. 이 풀잔 채우고 아, 다 먹어버리지. 아. 한 잔 했고 푸, 푸시죠. 소주 반병만 먹고 딱 마무리할게. 아. 와.
네가 얘기하지 말았지. 나를
음. 음. 솔직히 말해서 자취하시는 분 입장에서 이거 최소 한 여섯 번 먹습니다. 예, 진짜로. 근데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 성룡 하트 예니. 저는 약간 그런 거 약간 조금 궁금하더라고. 아직도 약간 만남이 되고 계신 건가? 아직도 사귀고 있는 건가? 자, 한잔하고 푸시죠. 아. 음. 음. 자, 여러분들, 이게 제가 논리적으로 한번 말해보면, 회사 출근할 때 힘들죠? 전날 술 먹고 출근하면 힘들죠? 어차피 힘들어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술을 좀 먹어도 괜찮다는 말이죠. 한잔하고 푸시죠. 아, 좋아요. 여러분들 부천 사시면 한 번씩 다 오세요. 그냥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막잔하고 풀겠습니다. 음. 하나 먹으면 끝나겠죠?
음. 여기까지. 어, 저 다 먹었습니다, 사장님.
다 드셨어요?
예, 이거, 이거만 혹시 포장 가능할까요?
예.
감사합니다. 어, 고기를 이만큼 먹었어요. 터프네 이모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한풀이 구독과 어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는 안 바라겠어. 근데 구독 정도는 해주세요.